한 달하고도 열두 밤 남았냐?
열두 번 남았다. 넌 개봉 전까지 잘 수 없어.
오늘의 스팟띵크, 개봉일이 가까워지면서 물밀듯이 밀려오는 노웨이홈의 새로운 루머와 유출, 멈출 줄 모르는 이 뜨거운 열기와 홍수쇼에
어, 나만 죽어나갔냐?
오늘은 새롭게 공개된 이 차 예고편 플롯 루머, 이 영화의 미친 러닝타임과 더불어 새롭게 뜬 소스들을 한데 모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들어갑니다. Let's go. 현재까지 완성되지 않았다고 알려진 노웨이홈의 이 차 예고편. 새로운 소스에 따르면 이제 이 이 차 예고편은 거의 모든 준비를 마친 상태이며 각 나라별 더빙을 진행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먼저 이 차 예고편의 새로운 공개 시점은 십일월 십오일 월요일에서 십칠일 수요일 사이에 뜰 예정이고, 당연스럽게도 첫 번째 예고편에 확장된 내용들이 공개될 것이라 알려집니다. 네, 그렇다면 이 추가된 내용은 어떤 장면들을 다루고 있을 것인가? 새롭게 공개된 루머의 내용에 따라 흘러가 보겠습니다. 먼저 예고편 속 새로운 장면은 법정에 서 있는 피터. 하지만 여기엔 아쉽게도 우리 모두가 기대했던 아돈 형님
Um, you know, I I also like I it makes me I you know I don't I don't.
I, you know, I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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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You're the werewolf. You're the fucking werewolf.
맷 머독의 모습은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지난 예고편의 취조 실신을 두고 아직까지 많은 분들이 이 배불뚝이 아저씨를 데어데블의 맷 머독일 거라 생각하시는데,
야, 이 형 그래도 날라댕겼던 형이야.
현재까지 공개된 다양한 스티커, 또 유출 사진들을 통해 우리 옥형의 존재는 확실히 드러나지만 나머지 빌런들의 경우 이렇게 수줍은 떡밥만을 던져왔는데, 루머의 내용에 따르면 이 차 예고편은 시니스터 식스의 멤버 그린고블린, 일렉트로, 샌드맨, 그리고 리자드까지 모두 그 모습을 드러낼 것이라고 하는데, 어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엔 지금까지의 흐름과 이 마블의 성향을 봤을 때 이들이 완전한 얼굴까지 보여줄지는 의문이고요. 옥형처럼 이들의 얼굴이나 멘트를 보여주는 디테일한 장면보다는 그고성님의 경우 똑같이 호박범, 샌드맨 같은 경우는 그냥 모래사장,
어, 일렉트로도 똑같이 피카츄로 등장할 것 같고, 이 리자드도 꼬리 흔들기 정도
만 보여주면서 끝까지 그 모습을 감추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한편 모든 씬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 우리의 옥자씨.
If I were a rich man, all day long I'd biddy biddy bum. If I were a wealthy man.
지금까지 공개된 이 옥형의 장면만 엮어봐도 대략 한 오 분 정도의 분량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먼저 고속도로 위에서 엠아이티 관계자와 밀당을 하고 있던 피터, 이때 피터 찌리릿을 느끼며 한 곳을 응시하고 도로 위에 있던 사람들은 걸음아 나살려 하며 도망칩니다. 누군가를 발견한 채 위험을 감지한 피터는 차량 위에 올라가 슈트를 소환하는데, 네, 이때 옥형의 기계팔이 등장하며 말합니다.
Hello 피터.
난생 처음 보는 카리스마에 저도 모르게 지려버린 피터는 쫄티를 하지만
아, 생각해보니까 너무 모냥 빠졌겠는데.
하면서 다시 다곡에 맞서죠. 하지만 이 교수님 짬엔 어림도 없는 대학원생의 패기, 결국 이렇게 피터는 모가지가 빠져버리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이거 아니야?
결국 평행세계의 메이 숙모가 등장하며 옥형의 귀싸대기를 후리면서 영화가 끝이 납니다.
<laughs> 이것도 아닌가?
일단 현재까지 공개된 소스들에 따르면 아이언 슈트를 입고도 빨리는 피터의 모습, 그리고 옥박사님에게 멱살 잡힌 요 엠파이어 매거진의 사진에서 옥형의 기계팔이 아이언 슈트의 컬러를 취하고 있다는 점, 이 사진을 통해 피터가 입고 있던 아이언 슈트의 성질을 이 기계팔이 그대로 흡수했다 라는 가설 또한 뜨고 있는 상황인데,
어, 잘 가라 피터.
만약 요 가설이 실제 영화 속에서도 맞아떨어진다면 옥형은 그야말로 진짜 무시무시한, 이렇게 일반인 몸으로 피터에게 뚝 까맞아도 이 아이언 기계팔까지 더해져 그야말로 최강의 문박사가 되는 것인데, 아이언 기계팔을 가진 옥형에 이어 나머지 네 명의 빌런 또한 한층 더 강화된 전투 능력과 기술, 더 빠개진 인성을 가지게 될 수 있는 가능성 또한 예상해볼 수 있습니다.
아이 왜 끄떡 없냐? 아, what if?
또 얼마 전 추가로 공개된 엠파이어 스틸컷 사진 속엔 어딘가에 매달려있는 피터, 도로와 어느 정도 높이 차이가 있는 것으로 보아 공중에 떠있는 차량 혹은 헬기가 아닐까 생각되는데, 요 본네트에 비추는 하늘의 구름 사이 마치 그린 고블린의 글라이더로 추정되는 무언가가 보입니다.
어, 사실 별것도 아닌 걸 상상한 대로 보려 하는 아, 우리네 모습일 수도 있는데,
요 형태가 원작 속 그린 고블린의 글라이더와는 굉장히 비슷해 보이긴 합니다. 이 사진을 예고편의 고속도로 씬과 대조해보면 일단 본네트에 매달려있는 피터 뒤의 도로 상황은 아직까진 평온합니다. 아직 차량 안엔 사람도 있는 것 같고요. 여기 보이는 택시, 그리고 그 앞에 검은 차 또한 예고편 속 차량과 비슷한데, 사실 이 택시의 종류도 앞에 있는 검은 차량의 차종도 다릅니다. 네, 이 장면을 현미경으로 빙의해서 아주 자세히 들여다보면 우리가 봤던 그 택시의 뒷뒤 차량에 바로 요 두 대의 차량이 위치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예고편 속 그고 형님이 폭탄을 때린 이 시점의 도로는 그야말로 개판. 뭐 이 옆에는 불나고 차량 폭발에 도로 위에 있던 사람들은 본인들의 차를 냅다 버리고 다 도망가버린 상황이죠. 어쨌든 이 사진은 그고와 다곡 성님이 본격적으로 이 도로를 깽판내기 전의 상황이고, 이후 옥형 등장, 개털리는 피터, 그 이후에 그고 성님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짜집기 장인인 마블이 이 모든 씬들을 보기 좋게 편집했을 가능성 또한 있을 것이고, 혹시라도 향후 본격적으로 그린 고블린과 피터와 조우하는 장면이 뜬다면 이 장면에 좀 더 정확한 타임라인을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떴냐?
어, 중요한 건 옥형 하나로도 버거워 보이는 요 애새끼 더맨을 이 상황에서 과연 누가 구출하게 될 것인지가 이 장면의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돌아와 이 차 예고편의 새로운 장면엔 다리 위에서 다곡과 싸우는 피터의 모습이 조금 등장하고, 앞서 유출되었던 페인트 테러를 당하는 피터의 장면, 일렉트로와 조우한 검골 슈트 피터, 그리고 많은 의문을 남긴 오이형의 지하감옥, 더 언더크로프트에 갇혀있는 리자드와 피터가 기존 장면에서 조금 더 연장된 리자드를 바라보는 피터의 장면이 등장할 거라고 하죠. 또 지난 유출 장면에 등장하지 않았던 네드, 피터와 대화를 나누는 우리 뚱띠의 모습, 추가적으로 오이형의 모습 또한 등장하고, 이후 장면엔 피스트의 로고를 배경으로 한 장소, 여기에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는 피터의 모습이 등장하는데 어, 이 맞은편 인물의 모습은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씬은 지난 엠파이어 스틸컷을 통해 볼 수 있었던 피터의 모습, 바로 마지막 전투라는 루머가 돌고 있는 으름미 넘치는 피터의 장면이 등장합니다. 네, 요 두 번째 트레일러는 첫 번째보다 훨씬 더 긴 분량으로 공개될 것이라는데 아쉽게도 우리가 가장 기대하고 있는 그들의 등장, 삼파이더맨의 모습은 이번 이 차에서도 볼 수 없을 것이라고 하죠. 시네마블랜드의 정보통 쇼 오코넬에 따르면 현재 이 차 예고편이 늦어지고 있는 이유는 이들의 등장 유무, 바로 이 삼파이더맨의 등장을 두고 이 두 회사의 치열한 의견 대립이 이어지고 있다고 하는데 소니의 경우 이 둘을 이 차 예고편에 등장시키자는 입장, 마블의 경우 반대로 영화의 개봉까지는 절대 공개하지 말자는 스탠스를 취하고 있다고 하는데 소니는 개봉 전에 삼파이더맨의 모습을 공개해 그야말로 전세계 인터넷 마비, 전세계를 오션월드로 만들어버리겠다는 입장이고, 마블의 경우
제발 닥치고 내 말 들어 이 새끼들아. 아!
마블의 경우 엔드게임 때와 같이 우리가 예상할 수 없었던 빅 서프라이즈, 즉 극장 안에서만 이렇게 모두를 지리게 만들어버리겠다는 입장인 거죠.
On your left. Avengers!
어쨌든 이러한 입장 차이로 인해 이둘의 예고편 출연 유무는 아직까지 묘연한 상황이고 이 사실 때문에 이 차 예고편 또한 늦어지게 된다는 것인데
그냥 이 형 말 들어 새끼들아.
그리고 추가로 들려온 반가운 뉴스, 새로운 소스에 따르면 노웨이홈의 러닝타임은 백오십구 분, 총 두 시간 삼십구 분이라는 미친 러닝타임을 가지게 된다는 사실이 공개되는데 이 소스는 브라질의 가장 유명한 티켓 사이트인 인그레소, 이 공식 사이트에 노웨이홈의 새로운 러닝타임이 공개됐고 앞서 알려진 러닝타임인 두 시간 이십구 분보다 무려 십 분이 더 긴 두 시간 삼십구 분의 풀파티를 한다는 정보가 공개됩니다.
야, 이거 수영해도 되겠다.
이 내용이 사실이라면 엠씨유 사상 가장 긴 러닝타임을 가진 총 백팔십일 분의 어벤져스 엔드게임에 이어 두 번째로 긴 엠씨유 작품이 됐는데 이제 사십이 일만을 남겨놓고 있는 거미새끼 집에 못 가.
하루 종일도 할 수 있어. 어, 이제 그만 고집 부리고 구독 누르고
여러분들의 스파띵크는 계속됩니다.
쭉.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전 다음 마블 소식들을 가지고 다시 올게요. 끝!